또 하나의 장면이 있습니다. 남욱 변호사와 김만배 씨가 검찰 조사 후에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그 장면에서 조우를 하게 됩니다. 김만배 씨와 남욱이. 그런데 김만배 씨가 손가락 4개를 들어 보였다. 검찰은 CCTV를 통해서 이 장면이 매우 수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함께 보시죠. 네 손가락 수신호 무슨 뜻? 아무 뜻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뜻이 있을 수도 있고 김만배 씨가 조사 후 엘리베이터에서 기다리던 남욱 씨와 약 1분여 대화를 했는데 손가락 4개를 펼쳐 보이는 모습이 CCTV에 포착됐다. 지난달 대질조사 당시 검찰청 복도에서 김만배, 남욱 두 사람이 대화하는 도중에 김만배 씨가 손가락 4개를 들여보였다. 검찰이 유동규에게 건넨 혹시 수표 4억 관련 의사소통? 뇌물이 아닌 빌린 돈으로 말맞추기 의혹? 검찰 추측입니다. 그제 구속영장 심사 과정에서 검찰은 이 CCTV 캡처 사진, 손가락 4개를 들어보인 사진을 제출하면서 일종의 증거로서 제출을 했고 법원은 증거인멸 염려가 된다며 구속을 시켰습니다. 정혁진 변호사님,
네.
우리가 야구에서 투수와 포수 간에 사인을 주고받을 때 수신호를 이용합니다. 뭐 이런 거. 이거는 그 팀의 투수와 포수만의 약속이기 때문에 상대 선수가 본다고 하더라도 쉽게 그 뜻을 유추할 수가 없어요. 혹시 검찰은 저거를 4억이다, 단순히 숫자 4니까 4억이다 라고 의심하고 있겠습니다만 일종의 뭐 사전에 합의된 시나리오 이럴 가능성은 없습니까?
그거 가능성이야 다 있죠. 가능성 다 있고 예컨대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번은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. 2번은 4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추정이 될 수가 있냐면은 문제가 된 뇌물 액수가 5억인데 그중에 수표가 4억이다 뭐 그런 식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 수표의 4억하고 마찬가지로 4자 이걸 갖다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검찰에서 이번에도 구속영장이 나오지 않으면 정말로 큰일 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검찰에서 지난번에 이제 김만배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지 않았습니까? 그때는 그 검찰이 수사 의지가 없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갖다가 했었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또 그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 아 이거는 수사의 의지가 아니라 수사할 능력조차 부족한 것이 아닌가. 그렇다라고 하면 그때 이어지는 것은 무엇이냐? 아, 검찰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. 특검을 갈 수밖에 없다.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CCTV를 검찰청 CCTV 같은 것들을 다 확인해가지고 하나의 증거 자료로 법원에 제출한 것이 아닌가. 왜냐하면 구속영장 발부의 요건은 범죄의 상당성이 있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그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그 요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저렇게 그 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정황적인 증거로 저 CCTV를 제출한 것 같고, 게다가 또 남욱 변호사가 미국에 있는 동안에 김만배 씨하고 통화를 했던 사실을 남욱 변호사 측에서는 본인에게 유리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검찰에 제출했다라고 한 것인데, 그것도 오히려 그 남욱 변호사와 김만배 씨한테 불리하게 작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구속영장이 발부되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 자, 물론 저희가 뭐 수많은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들은 신중하게 접근하지 않습니다. 이 4가 검찰이 생각했던 어떤 그런 게 아니라 전혀 무의미한 어떤 손 습관, 손 버릇, 아무 의미 없는 것을 검찰이 추측으로 뭔가 증거인멸 입맞추기로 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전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